어머머머.
그래 그래 그래. 야, 물릴라. 물릴라.
정민이 이제 어떻게 나올 거야?
예쁜이 예쁜이.
어머. 예쁜아, 이제 언니하고 좀 친해졌어?
음.
응? 작은 언니하고 이제 좀 친해졌어?
음.
어머. 어머야. <laughs> 아이, 무서워. 어머야. 예쁜이 언니한테 뭐 하고 싶은 말 있어?
사랑해.
<laughs> 예쁜아, 미윤이 언니가 갔어. 응? 이제 언니가 갔어.
대기업 다니는 김부장 이야기에서 입사 이십오 년 차 인생의 황금기를 살아가는 김부장으로 돌아온 류승룡입니다. 반갑습니다.
어머. 김예쁘. 여기 왜 누웠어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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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한순간에 무너진 아버지가 다시 삶을 찾아가는 그런 희망찬 이야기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어머, 어머, 어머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웃기고 눈물 나오고 또 공감까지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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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본격 행복사수 드라마 오늘도 출근합니다.
와우. 거기서 무슨 냄새 났어?